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 자, 긴긴 연휴를 이제 끝내고 다시 일상으로 다 복귀했습니다. 자, 꼭지 다육도 오늘은 그동안에 밀린 택배를 자, 모두 다 보내드려야 해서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 힘차게 시작하시고요. 자, 오늘은 요 아이는 보석 마리아 금 쌩얼입니다. 자, 요렇게 예쁨을 뿜뿜 뽐내고 있는 요 보석 마리아금 쌩얼 참 예쁘죠. 자, 요 아이는 보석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자, 요렇게 보석처럼 요렇게 금이 반짝반짝 펄금이 요렇게 잔뜩 들어있는 보석 마리아금 철화, 원종 마리아금 철화라고도 하지요. 자, 요 예쁜 아이 오늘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97번이고요. 조금 전에 보여드린 보석 마리아 금에서 나온 무지들입니다. 자, 요 아이는 무지지만 요렇게 보면 또 모주가 금인 만큼 살짝 요렇게 반짝반짝 펄금은 다 요렇게 가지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도 살짝 살짝 자, 금을 몸에 가지고 있지만 아직은 정확하게 금이 발현되지 않아서 요 아이는 보석 마리아금 무지입니다. 자, 무지. 보석 마리아금은 가격대가 자, 200만 원대가 넘죠. 자, 그런데 요 아이는 아직 금이 정확하지 않아서 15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명품 무지죠. 명품 무지. 명품 무지를 하나 키워보고 싶은 분께 요 아이 추천드립니다. 사이즈를 보시면 요 아이는 6cm입니다. 6cm의 보석 마리아금 철화 무지, 보석 마리아금 무지입니다. 자, 요건 98번이고요. 98번 보석 마리아금 요 아이도 자, 무지입니다. 무지지만 그래도 약간 요렇게 반짝반짝 펄금 보이시죠? 자, 그래서 꼭지가 완전 무지는 또 올려드리기 죄송하니까 살짝 그래도 조금이라도 희망이 있는 아이들을 올려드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완전히 요 아이 크면서 금 나와요 할 수는 없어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아이입니다. 자, 그래서 요 아이는 요렇게 영상으로 보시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판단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무지 중에서도 그래도 모주의 금기를 조금이나마 물고 있는 아이를 한번 올려드립니다. 사이즈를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도 이렇게 6cm 되는 요 원종 마리아금, 보석 마리아금 무지입니다. 자, 99번이고요. 99번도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철화입니다. 근데 요 아이는 보석 마리아금 철화, 조금 전에 보셨죠? 자, 해서 무지지만 철화로 진행되고 있는 아이, 자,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사이즈를 이렇게 보시면은 요 아이는 4.5cm입니다. 자, 반짝반짝 펄금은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지요? 자, 요 아이는 100번입니다. 100번. 100번인데요. 와, 마리아금, 금 너무 예쁩니다. 수형도 반듯하고 크기도 완전 모주급의 커다란 아이. 자, 보시면은 이 아이는 잎장 하나 빠짐없이 금 발현이 정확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아이. 마리아금의 자, 특징을 잘 나타내주는 요 마리아금 대품입니다. 자, 사이즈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17cm예요. 17cm에 커다랗고 층수도 요렇게 있는 마리아 금입니다. 자, 보시면 금 발현 참 예쁘죠. 은은하게 요렇게 자, 금을 발현하고 있는 마리아 금입니다. 자, 요 아래 보니까 요 아래는 제가 벌레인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아, 잎이었어요. 잎. 자, 그래서 여기는 100번 마리아금 요렇게 예쁜 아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 101번인데요. 요 아이는 보석 마리아 금입니다. 그런데 금 발현이 보시면 요 잎장에는 반짝반짝 펄금이랑 복륜이랑 정확히 들어왔고요. 여기는 녹이 강하고, 자, 그리고 여기도 녹이 강한 잎장도 있고 금이 강한 잎장도 요렇게 있어서 요 아이는 착한 가격 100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요 아이는요, 사이즈는 아주 큽니다. 10cm고 층수도 요렇게 있는 아이. 자, 요거 가져가셔서요, 적심해서 자구를 한번 받을 수 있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자구에서는 요 온전한 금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잎장도 온전한 금이 있고, 자, 여기도 요렇게 금을 다 물고 있기 때문에 자, 보석 마리아금 적심할 수 있는 크기의 아이를 제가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102번입니다. 102번 요 아이 보석 마리아금 철화. 자, 요 아이는 최상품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철화 엮임 요렇게 잘 진행되고 있고요. 자, 입장에 요렇게 자, 보석 마리아금 특징 반짝반짝 요렇게 펄금이 있고요. 자, 온전한 요 보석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7cm고요. 철화 엮임 사이즈는 3cm입니다. 층수 요렇게 있는, 자, 요즘에 보석 마리아금 자, 소장하고 싶은 분들 많으시죠? 자, 요 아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103번 요 아이도 보석 마리아금 철화고요. 자, 요렇게 철화 엮임 촘촘하게 아주 잘 엮여져 있는 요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는 요 정도 크기 되면 요렇게 여기를 커팅하셔서 금방 두 개로 자, 번식 할 수 있는 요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제가 올려드리는 100만원 이상의 고가의 아이들은 자, 여름 8월 말까지는 저희 농장에서 키워드리겠습니다. 보관해드리겠습니다. 여름에 요 고가 아이 가져가시기 좀 걱정되시죠? 그래서 저희가 요 안전한 하우스에서 8월 말까지는 보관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보관해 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즈를 보시면 요 아이는 6.5cm고요. 철화 엮임 사이즈도 3cm입니다. 자, 104번이고요. 104번은 자, 요렇게 보시면 이제 뿌리가 활착이 완전히 되어서 지금 탄력을 받는 중입니다. 자, 요렇게 사이즈 보시면은 9cm고요. 그리고 철화 엮임 사이즈는 요렇게 보시면 2cm입니다. 자, 보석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자, 오늘은 요렇게 멋있게 대품으로 자랄 수 있는 보석 마리아금 아이들 소개해 드렸고요. 자, 보석 마리아금 무지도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8월 말까지 한도이죠. 자, 그동안은 100만원 이상의 고가는 보관해 주세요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 농장에서 보관했다가 8월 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